차족부족이라는 시를 보는데, 본래는 그 구봉 송익필, 송구봉 선생이 족부족이라는 시를 썼어요. 그 시가 천하의 명시예요. 근데 이 어저께 집에서 우연찮게 신독재 집을 이렇게 넘겨보다가 송구봉 선생 차운시라는 그 한 권의 책이 들어있더라고요. 그 중에서 이제 송구봉 선생이 쓴 족부족이라는 거에서 차운을 해서 쓴 시예요. 아주 정말 멋진 글이라서 같이 한번.
차운이라는 것은 이제 남이 진 시를 그 운자를 읽면서 다른 사람이 또 그와 같이 짓는 것 차운이라는 거죠.
네네.
아이, 송구봉 선생 족부족이 최고대요.
이제 버금차라고 봐야 되구만, 버금으로.
아니요. 버금차라기보다는 차운할 차라고 딱 있어요. 네. 그래서 처음에는 제가 그 이제 송구봉 선생의 망월이라는 시를 제가 여러 번 소개를 드렸잖아요. 망월.
네, 망월.
그래서 보니까 차망월이라는 시가 있더라고요.
차망월도.
예, 있어요. 다음 시간에 그걸 한번 같이 보시죠. 아, 그 시도 너무 멋진 거예요. 물론 송구봉 선생은 그 달이 찼다가 기울어지는 것이 저렇게 느리 느리 차올랐다가 이지러질 때는 쉽게 이지러진다는 것이 마치 우리 인생살이가 그렇다라고 했는데, 이 신독재 선생은 어떻게 했냐면, 달이 그렇게 보름달이 꽉 차서 저기 오래 있다면 누가 그 늘상 꽉 찬 것만 있다면 누가 그걸 좋아하겠냐는 거예요. 차오르기도 하고 기울어지기도 하고 이치가 그런 것이지. <laughs> 이렇게 시를 쓰셨더라고요. 네. 그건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고, 한번
이거 시 하기 전에 신독재 선생은 사계 선생님의 이제 아드님이죠, 말하자면.
예,
네, 아드님이고, 사계 김장생 선생님은 이제 송구봉 선생의 제자고.
네, 사기.
예,
네, 그 유물이.
그렇게 그걸 알고 넘어가.
예. 제가 신독재라는 것도 참 좋지요. 신자는 삼가할 신자, 독자는 홀로 독자예요. 집제자고.
신주도제라 이렇게.
예. 이는 군자 장자족 호대 아위 군자 장부족이라.
인자는 다른 사람들이잖아요. 남들은 군자는 늘상 자족한다라고 말을 하지만, 스스로 만족한다라고 말을 하지만, 아위 군자 장부족이라. 나는 군자들은 늘상 부족하다라고 말하네. 만족할 줄 모른다라고 말하네. 이는 소인 장부족이나 아위 소인 장자족이라. 사람들은, 소인배들은 늘상 부족하다라고 말을 하지만 나는 소인배들은 늘상 스스로 만족해 한다라고 말하네. 이게 이제 서론이죠. 군간 군자 책기후요 책기후라 이족유자 위부족이라. 군간 할 때 군은 그대지요. 그대는 군자들이 책기후 자기 자신을 책망하기는 두툼하게 하고 다른 사람 책망하기는 가볍게 하되 자기 스스로 채찍질하기를 두툼하게 하는 것을 보았지 않았는가. 이족 유자 위부족을 이미 만족할 만큼 학문도 갖추고 덕도 갖췄다라고 하는데 스스로 위부족, 아직 부족하다라고 여기는 것을 보지 못했는가. 그렇잖아요. 이게 군자의 학문 자세잖아요. 군자는 책기후예요. 책인박, 책기후. 다른 사람들은 책망하기를 박하게 하면서 자기 자신이 잘못된 것을 엄하게 꾸짖은 게 군자라 이거죠. 반면에 그래서 여기 군자는 늘상 부족함을 느낀다는 증거를 댄 거고, 그죠? 악연, 소인, 대기렴하야. 나는 소인배들이 대기렴, 이 염자는 넉넉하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자기 자신 대하기를 넉넉하게 하여 부족 환자 위만족이라. 부족한데도 도리어 스스로 만족하다라고 여기네. 소인배들을 볼 때는 늘상 부족한 것 같은데 스스로는 만족하다고 여기고 산단 말이죠. 네, 의시되고. 근데 그 원인이 어디 있는가 한번 찾아보니까 피언외물 아언매라.
저들은 소인배들이에요. 저들은 언외물, 외물을 말하고. 요즘도 많잖아요. 외물이 뭡니까? 돈이 있다는 거잖아요. 집이 있다는 거고 빌딩이 있다는 거. 이걸 가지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아언내라. 나는 내면에 갖추고 있는 성정, 그죠? 나의 인품, 이거를 말한다 이거죠. 선악 호위 족부족이라. 선과 악이 서로 족함이 되기도 하고 부족함도 되기도 하더라 이거지. 이게 이제 소인과 군자의 차이점이라는 거죠. 이족, 부족, 항욕족하고 부족, 차족, 풀부족이라. 이족, 이미 족한 데에도 부족하게 여겨서 항상 만족하고자 하고 만족하려고 노력을 하고, 이 군자의 모습이죠. 부족, 차족, 풀구족이라 부족한데도 스스로 만족하게 여겨서 불구족, 만족하게 되려고 노력을 하지 않더라 이거죠. 이게 바로 소인배들의 모습이에요. 욕족, 종능, 무부족이요 부증, 구족, 언유족이랴. 욕족, 만족하고자 하기 때문에 마침내 무부족, 그 부족함이 없게끔 만들어 갈 것이고, 부정, 부족, 일찍이 족함을 구하지 않는데 언유족, 어떻게 만족함이 있겠는가. 분명하지요? 소인과 군자의 구분. 방지 지락 재부족이요 종래 대환 유자족이라. 이제서야 막 지극한 즐거움은 제 부족, 부족한 데 있다라는 것을 알고, 종래 대환 유자족이라. 종래로 예로부터 크나큰 근심거리는 유자족, 스스로 만족하는 대로 말미암았음을 알겠노라. 대우 가방 극 검근하여 불자 만가 하증족고. 저 우임금은 가방 집안이나 나라에 있어서 능히 검소하고 근면하여 부자만 스스로 만족하지 못했으니 하증족, 어찌 일찍이 만족함을 빌려올 수 있겠는가? 언제 만족할 겨를이 있었겠는가? 거기 가짜는 겨를 가짜로 해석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반면에 상주 자언 명제천하야 불유솔전, 아니 부적솔전 상자족이라. 저 은나라 마지막 폭군주는, 상나라 폭군주는 자언 스스로 자기 명이 하늘에 달려있다라고 말해서 맹자에 나와 있지요. 자기 명은 저 해와 같대. 시일은 갈상고 여금여로 해망이러니 이런 말이 있었지요. 저놈의 해는 언제나 없어질까? 응? 해가 없어지면 나도 같이 죽어버리리라 이런 게 있었거든요. 즉 이 폭군주는 저 하늘에 떠있는 해처럼 자기는 영원할 것이다라고 만족을 하고 살았거든. 그래서 부적솔전 상자족이라. 적자는 따를 적자예요. 솔전, 그 경전, 다시 말해 원칙을 따르지 않고 늘상 자족을 하게 되었더라. 해야죠. 미면향인 시여우하니 부지어순 항부족이라. 미면향인이라는 말도 맹자에 나와 있지요. 향인은 시골 사람이에요. 순은 하인야오. 순임금은 어떤 사람이고, 공자는 어떤 사람이며, 성인은 어떤 사람이며, 나는 어떤 사람인가? 나는 그냥 시골에서 밥만 먹고 싸다가 그냥 가는 그런 시골 사람이냐? 이렇게 하는 것이 시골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시골 사람을 면치 못하면, 시골 사람이라는 것을 면치 못하는 것이 나의 근심 걱정거리니 부지여순 항부족이라. 저 순임금의 경지에 이르지 못하면 항상 부족하게 느낀다. 이거죠. 순임금처럼 되려고 늘상 노력하는 자세가 있다 이거예요. 구할 여성이니 숙자온고 모두 다 내가 성인이라고 주장을 해. 지금 시대에 너도 나도 내가 다 잘났다고 그래. 그러니 숙자웅, 누가 암컷이고 누가 수컷이냐. 시경에서 배웠어요. 수지 오지자웅이라는 말 배웠어요. 누가 까마귀의 암수를 구분하겠는가. 그런데 구할 여성 숙자웅이에요. 모두 다 자기가 성인이라고 주장들을 하니 누가 옳은지 누가 그른지를 알 턱이 없다 그 말이죠. 불부구진 도자족이라. 그렇게 저마다 잘났다고 하면서 불부구진, 진보할 것을 또다시 구하지 않고 다만 스스로 만족한 데에 빠지고 말더라 해야죠.
흥망성후 약관화하니 굴지전인 풀일족이라. 나라를 일으킨 사람, 나라를 망친 사람, 훌륭한 성인, 어리석은 사람, 그 사람들이 했던 행적, 그것을 마치 풀을 보듯 뻔한 것인데 굴지천인 풀일족이라. 손가락을 꼽아서 앞사람들을 세어보니 풀일 하나도 만족하지 못하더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아, 옛날 순임금은 이랬었는데 나는 어떤가 싶어보면 나도 거기에 해당 안 되고, 백인은 이랬다는데 나는 어떤가 거기도 해당 안 되고, 손가락을 꼽아가며 현인들 성인들 다 꼽아봐도 나는 거기에 하나도 만족하지 못하더라 이거죠. 차제라 오당 합지계오 인위 이족 막위족하라. 슬프도다. 오당 우리 같이 공부하는 사람들이여, 합지계 어찌 경계할 줄을 알지 못하겠는가. 인위 이족, 다른 사람들이 이미 만족하다라고 말할 때 막위족하라. 절대로 나는 만족하다라고 말하지 말아라. 이게 무슨 얘기예요? 다른 사람들이 아, 당신 공부 그만큼 했으면 훌륭하잖아. 이렇게 하면은 아 그래 나 이 정도면 됐지라고 말하지 말라 이거예요. 천능운행 유상건 해장 탐납 여부족이라. 하늘은 능히 운행하는데 운행하면서도 유상건 오히려 늘상 건장한데, 천도는 <laughs> 휘어지지 않잖아요. 하늘은 항상 운행을 하면서도 언제든지 건실하단 말이에요. 그리고 해장 탐납 여부족이라. 저 바다는 늘상 모든 것을 다 삼켜 가지만 그러면서 늘상 부족한 듯이 하잖아요. 또 막 넘실넘실 파도가 이러잖아요. 삼키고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여기는 우리 같이 공부하는 사람들이여 경계할 줄을 알자. 남들이 우리를 이미 훌륭하다고 말해도 절대로 만족해하지 말고 마치 저 하늘이 운행하듯 운행하면서도 늘상 건장하듯 바다가 늘상 모든 것들을 다 삼키면서도 부족함을 더 삼킬 듯이 넘실넘실 거리는 것처럼 본받자 이거죠. 인생 백행키 매선 일이요 하자 부족 하자 족고. 인생살이 온갖 행실 중에 어찌 다 선함만 하겠냐, 어찌 다 좋은 일만 하겠냐, 어찌 다 잘할 수만 있겠냐. 하자 부족, 어떤 것은 부족하고 어떤 것은 족한던가.
인위기임 부력중가 광이불거 시부족이라. 임중도원이란 말씀 논어에서 배웠지요. 인으로 자신의 책임을 삼게 되니 또한 무겁지 아니하랴. 그지요? 모든 세상 사람들을 다 사랑으로 이끌어가는 것이 그게 인인데 광이 불거 시부족이라. 맹자에 또 거기 나와 있잖아요. 비워두고서 거기에 살지 않으면, 즉 인을 자기 책임으로 삼으면서도 인을 공부하고 인을 실행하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부족함이 되더라 이거죠. 성인영비 백세사, 성인은 어찌 백세의 스승이 아니던가. 불극유성 시부족이라. 능히 성인의 가르침, 성인의 교화로 말미암지 못하면 이것이 부족함이 되지 않더냐 이거죠. 부족 사오 소부족 조야의사 중부족이라. 부족 사오 이사자니까 이와 같이 내가 소부족, 부족한 바를 부족으로 여겨서 조야 의사 새벽부터 밤늦도록 마땅히 중부족, 여러 가지가 부족한 것을 생각 좀 해보렴. 휴영 익겸 시천도, 그 가득 찬 체하면 이들어뜨리고 겸손하면 보탬을 주는 것. 이게 천도는 휴영이라는 말이 있거든요. 휴영 익겸이라는 말이 주요 경비에 나와요. 이것이 바로 천도가 되니 차족 부족 방가족이라. 차족 부족 방가족, 부족함을 족하게 하려고 할 때 방가족이라 바야흐로 족할 수 있을 것이다. 시가 아주 멋지지 않습니까? 거기 뒤에 이제 번역해 놓은 것은 민족문화추진위원회에서 번역을 해 놓은 거예요. 근데 어떤 때는 의역도 해놨고 어떤 때는 좀 내용이 좀 부실한 것도 있고 해서 이렇게 같이 한번 풀어본 거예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clears throat> 같이 한번 보십시오. 이는 군자 장자 조고대 아위 군자 장부족이요 이는 소인 장부족고대 아위 소인 장자족은 군간 군자 책기후하야 이족 유자 위불죽을 악연소인 대기렴하야 부족 환자 위만족을 비연외물 아언내하니 선악고위 족부죽을 이족 부족 항욕족이요 부족 자족 불구족을 욕족 종능부불족이요 불증구족 언유족고 방지지락 재부족하고 종래대환 유자죽을 대우가방 극검근하야 불자만가 하증족고 상주차원 명제천하야 부적솔전 상자죽을 미면향인 시여우요 불지어순 항불죽을 구알여성 숙자웅구 불부구진 도자죽을 흥망성우 약관환이 굴지전인 불일죽을 자제오당 합지기야 인비이족 마귀죽을 천능운행 유상건하고 해장탄납 여부죽을 인생 백행 김해선고 하자부족 하자죽고 인비김 부력중가 광이불거 시부죽을 성인 영비 백세사 불극유성 시부죽을 부족사오 소부족하니 조야의사 중부죽을 규영익겸 시천둔이 차족부족 방가죽을.